토토의 이야기나라. 밀나라 쌀나라.
옛날 어느 지역에 나란히 붙어있는 두 개의 나라가 있었어요. 두 나라는 비슷한 기후를 가지고 있었지만 두 나라의 토양은 아주 달라서 주로 재배하는 곡물도 다른 것이었죠. 서쪽 나라는 빵을 만들 수 있는 밀을 재배했고 동쪽 나라는 밥을 지어 먹을 수 있는 쌀을 재배했어요. 두 나라 사람들은 재배하는 곡물만큼이나 성격이 서로 달라서 아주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답니다. 오랜 시간 전쟁을 벌이던 두 나라는 마침내 화해를 하고 평화롭게 살기로 했어요.
우리 앞으로는 사이좋게 지내봅시다.
네, 그럽시다.
화해를 한 두 나라 사람들은 두 나라 사이에 있던 담을 허물고 서로가 가진 물건과 곡식들을 바꾸어 먹기로 했어요. 그런데 많은 밀을 재배하고 있던 서쪽 나라 사람들은 동쪽 나라의 적은 쌀도 많은 양의 밀과 바꾸어 주었죠.
쌀 한 자루를 가지고 오면 우린 밀 열 자루와 바꾸어 주겠소.
서쪽 나라 사람들의 제안은 동쪽 나라 사람들에게 매우 좋은 것이었어요. 쌀을 한 자루만 가져가도 열 자루의 밀을 받을 수 있으니 동쪽 나라 사람들에게 아주 유리한 거래라고 생각했죠. 동쪽 나라 사람들은 쌀과 바꾸어온 밀로 가루를 만들어 빵과 국수를 만들어 먹을 수 있었고 덕분에 조금 모자랐던 쌀을 대신할 수 있었죠.
값싸게 밀을 먹을 수 있으니 빵이나 국수를 좀 더 먹어야 되겠다.
동쪽 나라 사람들이 서쪽 나라에서 받아온 밀로 빵과 국수를 만들어 먹게 되자 동쪽 나라 사람들은 어렵게 쌀농사를 지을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어요. 조금만 쌀농사를 지어도 그 쌀로 많은 양의 밀과 바꾸어 올 수 있었으니 동쪽 나라 사람들은 예전보다 일을 조금만 해도 훨씬 배부르고 편안하게 살 수 있었죠.
서쪽 나라 사람들 고맙습니다.
동쪽 나라 사람들은 많은 양의 밀로 바꾸어주는 서쪽 나라 사람들에게 고마워했어요. 동쪽 나라 사람들은 서쪽 나라에서 들여오는 밀을 좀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도록 두 나라 사이에 놓여있던 다리도 확장했고 서쪽 나라 사람들이 동쪽 나라에 놀러오는 것을 환영하기도 했죠.
멍청한 동쪽 나라 사람들이구먼. 우리들의 계획이 척척 맞아떨어져 가는구나.
그런데 동쪽 나라 사람들과 달리 서쪽 나라 사람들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조금의 쌀로도 많은 양의 밀로 바꾸어 준 것은 서쪽 나라 사람들의 계략이었죠.
올해는 밀의 수확이 안 좋으니 쌀 한 자루에 밀 두 자루를 바꿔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도 우리에겐 좋은 거네요.
서쪽 나라 사람들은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 쌀 한 자루로 밀 열 자루를 바꾸어 주던 것에서 쌀 한 자루로 단 두 자루의 밀을 바꾸어 주기 시작했어요. 동쪽 나라 사람들은 그래도 자신들이 이득이라며 서쪽 나라 사람들의 음모를 눈치채지 못했죠.
쌀 한 자루로 밀 두 자루를 바꾸는 것은 공평하지가 않으니 이제부터 쌀 한 자루와 밀 한 자루를 바꾸는 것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쪽 나라 사람들은 어느 날 쌀 한 자루와는 밀 한 자루밖에 못 바꾸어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갑자기 줄어든 교환 방식에 어리둥절했지만 같은 양을 바꾸자는 제안이었기 때문에 동쪽 나라 사람들은 크게 반대하지 못했죠.
그, 그러세요.
그런데 동쪽 나라 사람들의 대답과 달리 동쪽 나라에서는 큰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적은 양의 쌀로도 많은 양의 밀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 동쪽 나라 사람들은 쌀 농사의 양을 점점 줄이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일을 조금만 해도 쌀 대신 밀로 만든 국수와 빵을 먹을 수 있으니 사람들은 게을러졌고 쌀 농사를 짓는 농토도 줄어든 상태였어요.
이제는 쌀도 모자라고 밀도 모자르네.
동쪽 나라 사람들은 재배하여 먹을 수 있는 쌀도 줄어들고 쌀로 바꾸어 올 밀도 줄어들어 예전처럼 풍족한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쌀도 밀도 귀해지면서 배가 고프기 시작했죠.
우리 식량이 모자르니 밀을 좀 구워줄 수 없을까요?
충분한 양의 밀과 바꿀 수 있는 쌀이 부족해지자 동쪽 나라 사람들은 서쪽 나라 사람들에게 교환 없이 밀을 좀 빌려달라고 요청했어요.
그냥 줄 수는 없고 마침 우리가 밀을 재배할 농토가 부족하니 동쪽 나라의 농토에 우리가 밀을 재배하게 허락해 준다면 밀을 이자 없이 빌려주겠소.
서쪽 나라 사람들은 동쪽 나라의 영토에 서쪽 나라 사람들이 들어와서 밀을 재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어요.
그것은 무리한 부탁이었지만 당장 식량이 없어 굶게 된 동쪽 나라 사람들은 서쪽 나라 사람들에게 영토의 일부를 내주었죠.
올해는 식량이 더 부족한걸?
그 다음 해가 되자 그렇지 않아도 부족했던 쌀 재배지에 서쪽 나라 사람들에게 땅을 내어준 동쪽 나라의 사정은 좋아지지 않았어요. 빌려온 밀을 갚지도 못한 상태에서 식량은 더욱 부족해졌죠. 거기에 서쪽 나라 사람들은 훨씬 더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되었어요.
이제부터 우수한 우리 밀을 바꾸어 가려면 쌀 두 자루를 가져와야 밀 한 자루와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동쪽 나라 사람들은 밀이 아주 쌌던 시절에 주식을 밀로 만든 빵과 국수로 바꾸어 버렸기 때문에 서쪽 나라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주식을 다시 쌀로 바꾸기에는 쌀 농사도 줄여놓았던 터라 충분하지 않았죠. 동쪽 나라의 식량 사정은 더욱 안 좋아지고 말았어요. 다시 농지를 만들어 쌀 농사를 지으려 해도 비료와 농약을 살 돈도 없었고 그동안 게으르게 지내온 탓에 기술도 충분하지 않았죠.
우리 좀 도와주세요.
동쪽 나라 사람들은 서쪽 나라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정 그렇다면 우리가 쌀과 밀을 대신 농사 지어줄 테니 영토를 우리에게 넘겨주시오.
결국 동쪽 나라 사람들은 서쪽 나라 사람들의 계략을 알아차렸지만 때는 이미 늦은 것이었어요. 동쪽 나라 사람들에게는 당장 먹고 살아갈 쌀도 밀도 부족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결국 동쪽 나라 사람들은 쌀과 밀을 받는 조건으로 동쪽 나라의 영토를 서쪽 나라에 주고는 자신들의 나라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어요. 서쪽 나라 사람들의 계략에 눈이 멀어 당장 큰 이익이 되는 줄 알았던 동쪽 나라 사람들은 멀리 내다보지 못하고 게으름을 피우다 전쟁 없이도 나라를 빼앗기고 만 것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도와준다고 게으름을 피우고 모두를 맡겨버렸다가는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한 것이었죠. 우리 친구들은 항상 부지런하고 무슨 일이든 혼자 힘으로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을 길러나가야겠어요.